중소기업인 우리 회사, 정보보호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보보호에 대한 전문 인력도 예산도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지역정보보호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지역정보보호지원센터는 어떤 일을 하나요? 해마다 증가하는 사이버 침해 사고. 사이버 침해 사고의 구십팔 퍼센트는 중소기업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보보호 예산과 전문 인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중소기업은 해킹의 공격 대상이 되거나 악성코드 유포지로 악용되는 등 다양한 사이버 위협에 노출되고 있는데요. 특히 수도권에 비해 정보보호 기반이 부족한 비수도권 지역은 말 그대로 정보보호 사각지대로 방치되는 실정. 이러한 지역 영세 중소기업의 정보보호 관련해 어려움 해결을 위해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지역정보보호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호남, 중부, 동남, 경기, 울산, 강원까지 전국 여덟 개 거점 지역에 정보보호지원센터를 구축하여 무료 컨설팅 및 맞춤형 솔루션 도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보보호 인력 및 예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은 지역 정보보호지원센터를 찾아주세요. 정보보호지원센터의 컨설팅 서비스를 신청하면 홈페이지 취약점 점검, 맞춤형 현장 컨설팅, 개인정보보호 및 정보보호 관련 정책, 기술 지원까지 아낌없이 쭉쭉 기업 스스로 정보보호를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보유한 아이씨티 인프라에 대한 보안 수준 점검과 취약점 점검이 필요할 때 신청해주세요. 컨설팅을 통해 보안 수준을 점검하고 중소기업의 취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보안 솔루션을 도입할 수 있도록 도입 비용을 지원해드립니다. 또한 지역 중소기업 재직자 중심의 정보보호 전문교육, 세미나, 컨퍼런스 개최 등 지역 중소기업의 정보보호 인식 제고 활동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 정보보호지원센터는 지역 단위의 촘촘한 사이버 안전망 구축을 통해 지역별 정보보호의 수준 격차를 해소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정보보호 환경 변화에 대비한 지역의 사이버 안전망 구축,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앞장서겠습니다.